오늘의 ETF는 IVW ETF입니다. IVW ETF는 iShares S&P 500 Growth ETF의 약자로 주로 S&P 500 지수의 성장 주식을 포함하는 ETF입니다. 이 ETF는 성장 주식에 투자하고자 하는 투자자들에게 포트폴리오 다각화와 미국 주식시장의 성장 기업들의 노출을 제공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. S&P 500 지수는 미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500개의 기업을 대표하는 지수로 성장 주식과 가치 주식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IVW ETF는 주로 성장 주식을 추적하고 있어 기업들의 수익성이 높고 미래 성장 가능성이 큰 기업들에 투자하려는 투자자들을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. ETF는 Exchange Traded Fund의 약자로 주식과 유사한 방식으로 거래되는 투자 기구입니다. IVW ETF는 투자자들에게 한 번의 거래로 다양한 성장 기업에 접근할 수 있는 편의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IVW ETF의 성과와 위험은 미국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투자자들은 IVW ETF에 투자하기 전에 자신의 투자 목표와 허용 가능한 위험 수준을 고려하여 신중한 검토를 해야 합니다. 최신의 시장 동향과 금융 전문가들의 조언을 참고하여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.